안녕하세요. 대원 멘토 신범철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나래나노텍이고요. 나래나노텍에 관련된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래나노텍이 만들고 있는 제품을 보게 된다면은 이 포토 장비와 모듈 장비, 코팅 장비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유의미하게 매출이 나오고 있는 게 바로 이 포토 장비, 코팅 장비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포토 장비가 어떤 거냐라고 보게 된다면은 이 오엘이디나 엘시디 패널 제작할 때 사용되고 있는 건데, 디스플레이 패널을 제작하기 위해서 이 감광액을 기판에 도포하고 건조 후 노광된 패턴을 현상할 때 쓰이는 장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팅 장비 같은 경우는 이 오엘이디용 flexible 기판 제작 장비로 글라스에 polyimide 재료를 도포한 후 경화할 때 사용하는 장비다라는 거죠. 근데 이십삼 년도 삼 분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매출 비중이 가장 높은 게 코팅 장비지만은 원래부터 이 코팅 장비 쪽에서 많은 매출이 나왔냐라고 하면은 그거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보게 된다면은 이 코팅 장비에 대한 매출 비중은 약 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미미했다라는 거죠. 그에 반해서 이 코토 장비 같은 경우는 칠십이 퍼센트나 담당을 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십이 년도부터 이제 약 두 배 조금 안 되는 매출액이 증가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매출 비중을 차지해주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서도 이 매출액이 증가하게 되면서 이제 매출 비중이 늘어났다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코팅 장비에 대한 매출액이 늘었을까라고 보게 된다면 바로 이 오엘이디 타입에 따른 공정 변화가 일어났다, 일어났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이제 과거 같은 경우는 이 딱딱한 기판이 만들어진 rigid 오엘이디가 대세였지만은 이 오엘이디에 대한 기술이 개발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 대한 foldable, rollable, stretchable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다 보니까는 이 기업들도 이 flexible 오엘이디와 foldable 오엘이디로 점점 사업을 개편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개편을 통해 가지고 이 flexible 기판을 제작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는 코팅 장비에 대한 선채택이 증가하게 되면서 매출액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코팅 장비에 대한 매출액은 증가했지만은 이 포토 장비나 모듈 장비 쪽에서는 매출액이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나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천이십이 년도보다 매출액이 삼십구 점 팔팔 퍼센트 하락을 하게 되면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부분이 적자로 전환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아이티 오엘이디 시대가 도래했고 또 이 시대를 선점하기 위해서 많은 패널 업체들이 현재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나래나노텍이 이제 수혜를 볼 수 있는 환경은 점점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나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이 디스플레이 장비 쪽에서 어디에 많이 수혜를 많이 받냐면 엘지 디스플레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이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한 수혜를 굉장히 기다리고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 재무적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이 오엘이디 투자에 대해서는 조금 소극적인 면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향간으로서 들리는 소식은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 팔 세대 이상에 대한 오엘이디 투자를 이십사 년도 삼 분기와 이 사 분기쯤에 이제 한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 삼 분기와 사 분기쯤에 투자가 드러나게 된다면은 이제 뭐 빠르면은 나래나노텍에 대한 장비가 뭐 이십오 년도 상반기쯤에 한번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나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한 수혜는 이제 이십사 년도에는 조금 힘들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제 비오이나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이 디스플레이 쪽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수혜를 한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수혜가 실제로 이어질지 말지 지속적으로 확인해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에서 지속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예다 보니까 나래나노텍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디스플레이 쪽에서 이제 강점이 있는, 강점이다라기보다는 이제 많이 의존한다라는 느낌을 주는 기업이죠. 그래서 나래나노텍은 이 디스플레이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이 차전지 사업에도 뛰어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이 차전지 쪽에서 이 기사를 살펴보게 된다면은 이제 전극 코팅 데모라인에 구축한 코터 건조로 장비를 이차전지 업체들이 도입할 경우 이러한 고민들을 모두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나래나노텍은 올해를 기점으로 이차전지 장비 부품 사업을 디스플레이 장비에 이어 회사 실적을 구성하는 양대 축으로 만든다는 전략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쪽에서 광건조 방지의 코터와 건조로 구성된 이차전지 장비를 개발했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 코터라는 거는 배터리를 만들 때 양극과 음극 슬러리를 전극에 얇게 코팅하는 장비고, 이후 건조 과정을 거쳐서 수분을 제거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배터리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배터리 핵심 원료인 리튬이 물과 반응하면은 화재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차전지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 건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나래나노텍이 만든 광건조 방식 기술은 이제 기존 건조 공정 같은 기존 건조 공정 같은 경우는 이 백 도씨 이상의 오븐에 넣어서 수분을 없애는 열풍 건조 방식이었지만은 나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열 대신 고압 제논가스를 전기에 통과시켜서 빛을 내는 제논광으로 전극을 건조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제 이 제논으로 만든 건조 장비는 기존의 열 장비보다 건조 속도가 약 네 배 정도 빠르다라고 이제 회사 측에서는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건조 시간을 단축하게 된다면은 배터리 업체에서는 이 배터리 생산성을 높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나래나노텍에 대한 장비를 채택할 수 있는 상황이 마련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차전지에 대한 전방 산업이 완벽하게 풀리고 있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투자에는 조금 소극적으로 모습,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제 많은 이제 매출을 올리기에는 힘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매출이 나오고 있진 않지만은 이 건조 장비를 통해 가지고 신성장 동력인 이차전지 사업을 강하게 되면은 나래나노텍에 대, 나래나노텍이 이제 대부분 매출이 디스플레이 부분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 배터리 장비 공급 확대를 하게 된다면 이제 매출 다각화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래나노텍에 대한 광건조 배터리 이제 이 장비가 어느 정도 매출이 오고 어느 회사와 계약을 맺을지 지속적으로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제가 지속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예정이다 보니까 나래나노텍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래나노텍에 대한 주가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오천사백구십 원에서부터 이제 듬성듬성 이제 반등이 오게 되면서 이제 상승이 왔었다라는 거죠. 이때는 이제 장중에 한 오천, 팔천사백이십 원 부근까지 오고 그 다음 날에도 상승이 왔지만은 이제 그렇게 크게 상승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장중에는 이제 이 팔천사백칠십 원 부근까지 왔지만은 여전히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돌파는 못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칠천오백 원 라인들이 이 추세선인 육십 평선과 매물대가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단번에 못 돌파하지 못하고 어느 정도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팔천 원 부근들은 최소한 깔끔하게 뚫어주는 양봉이 나온 뒤에는 나온 뒤에 상승 시나리오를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나올 때까지 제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다 보니까 나래나노텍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대현 멘토 신범철이었습니다.